바쁜 일상 속 청소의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손목이 아프도록 물걸레질을 해야 했던 날들과 언제나 배터리가 부족해 당황했던 순간들을 기억하시나요? 이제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MATAVIZ 스마트 물걸레 로봇 청소기 SD-1 하나면 청소 후에도 깨끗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스마트폰과 연동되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제어할 수 있으며 리모컨도 제공되어 더욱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 잔량 표시와 자동 충전 기능 덕분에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청소 시간을 줄여줄 똑똑한 동반자 MATAVIZ SD 일과 함께 스마트한 청소를 시작해보세요. 백만 원대 청소기의 성능을 오십만 원에 경험할 수 있는 기적 같은 제품이 여기 있습니다. 매일 쌓여가는 먼지와 바쁜 일상 속 고가의 청소기는 부담스럽고 저렴한 제품은 믿음이 가지 않으셨다면 이제 샤오미 M40 스마트 로봇 청소기로 해결해보세요. 놀라운 가격에도 불구하고 고급 모델과 견줄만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이 가격대에서 이런 성능이라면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. 바쁜 일상에서도 효율적으로 청소를 도와드리는 엠 사십과 함께 스마트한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. 바쁜 일상 속에서 집에 돌아오면 먼지와의 전쟁이 기다리고 있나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이제 청소는 로봇에게 맡기고 여유를 즐기세요. 샤오미 로봇 청소기 이십 이십 B 일일이는 일상 속 청소 관리를 손쉽게 해줄 최고의 파트너입니다. 이 제품은 원격 제어 기능을 통해 어디서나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청소 후에는 스스로 충전 스테이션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손쉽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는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 중요한 일에 시간을 할애하세요. 샤오미 로봇 청소기 이십 이십 B 일일이와 함께 더욱 쾌적한 생활을 경험해보세요.